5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나승엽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슬라이더가 실투가 됐고 그 실투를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7번 타자 손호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갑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타격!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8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파울. 노아웃의 2루와 1루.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로. 마운드에는 폰세 선수입니다. 5회까지 잘 막아주고 있어요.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49km 빠른 공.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2루로 2루에서 세이프, 1루에서 아웃됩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 타석의 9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2구 파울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0개째입니다.
지금 공은 절묘합니다. 타자도 처음에는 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교체하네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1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자, 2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홈까지 들어옵니다. 홈으로 옵니다. 롯데자이언츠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2대2 동점. 타석의 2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스윙 스트라이크 2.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맞았네요. 다리 쪽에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타석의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1루는 대주자로 교체됩니다. 이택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강민호 시즌 12호 홈런. 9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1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투수 정면 투수 잡았고요. 아웃, 투아웃. 타석에 정근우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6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지금 굉장히 좋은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타석의 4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몸쪽 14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타석의 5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갑니다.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중심 타선을 모두 KKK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코어는 4대2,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롯데 두 번째 투수 김강현 선수입니다. 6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5번 타자 김범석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채은성! 시즌 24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3리 14개의 홈런 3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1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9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1, 3루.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3런 홈런 구본혁 시즌 5호 홈런.
교체하네요.
롯데의 세 번째 투수 홍민기 선수입니다. 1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푸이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7리 8개의 홈런 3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9대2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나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세 번째 투수 주키치 선수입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좌익수 박용택이 잡겠다는 신호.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손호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쫓아갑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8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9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롯데자이언츠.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때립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잔루는 2루 1루. 스코어는 9대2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황영묵 선수입니다. 시즌 5할 2푼 1리 좌측의 파울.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4리 6개의 홈런 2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솔로포 노시환 시즌 7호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5번 타자 김범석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정성훈 선수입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0대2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교체하네요.
한화의 네 번째 투수 장원삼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입니다. 볼카운트 1-1. 3구 기다립니다. 3구 몸쪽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밀어냈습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타석에는 전준우 선수입니다. 원아웃 1루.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안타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윤동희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타석의 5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원아웃에 1-3루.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 때립니다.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을 더 따라붙는 롯데자이언츠. 점수는 10대 3. 롯데자이언츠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6번 타자 나승엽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이택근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스코어는 10대 3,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손호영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여섯 번째 투수 우규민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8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초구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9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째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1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초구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1루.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째 낮은 공 때렸는데요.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좌익수 박용택이 쫓아갑니다. 좌측의 파울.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이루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